그 안에 있어?
두 명.
두 명이야? 아, 씨, 한 명 봤는데. 한 명 왼쪽 방에 있어? 아니구나, 오른쪽에 있구나. 씨발, 총 먹자.
아, 확인.
어, 쏠 수 있으면 쏴봐. 나이스 연막 작전.
나이스.
그 다음 왔다, 얘네 붙었다. 한 명 기절.
예? 얘 왜 기절이야?
나 그거 없는데? 방어구.
꺼져. 너 보고 있었지?
나이스.
응, 들었어.
몇 명인지 모르겠네. 아, 뭐야. 아, 씨, 환상 하나 날렸어.
어디서 이렇게 화염병 날려 쌓는 거야? 아, 2층? 어, 얘 화염병 맞았다.
나이스, 다 컷.
나 있다.
나이다.
집 가져와, 이씨.
뭐였네? 아, 저 언덕에 있네. 아, 확인. 존나 멀다.
저기 차 있네.
언덕, 씨발.
우와! 이걸?
나이스.
저기 핑 찍은데. 아,
이 새끼 왜 투척 안 던지냐? 문 열어놔야겠다. 핫사운드. 손님 받자. 나이스.
미친놈 왜 빵빵거려.
나 한 명 타 있었거든.
나도 한 명 봤어.
봤어?
어, 여기 해우소 시체 있어.
아, 어, 원 개nice.
각 좀 막을게.
아, 저기구나. 나 보여, 얘네. 아, 후라이팬. 나 때문에 양각이야. 나이스, 준.
죽었어.
어디, 너 푸시?
어. 끝.
여기 둘. 아, 앞대가리 없으니까 힘들다.
아, 확인.
우리 잘하면 질 수도 있다.
얘 모른다, 나 어디 있는지.
어, 너 드링크 빨아라. 아, 새끼 삼조끼 삼갑바인 것 같은데. 나도 삼갑바야. 아, 새끼 수류탄 있나?
아, 씨발, 삥 걸렸다.
한 발, 한 발.
나이스.
나이스. 지렸고.